3년의 고등학교 생활은 생각보다 매우 빨리 지나갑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지 않으면 3년을 무의미하게 보내고 결국에는 텅텅 빈 생활기록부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거창한 목표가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1학년 때 서울에 있는 대학교의 국어국문학과에 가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목표를 바탕으로 대학별 전형들을 찾으며 저는 서울에 있는 대학교의 국어국문학과 다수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 저는 내신과 비교과 활동을 골고루 챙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고등학교 생활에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경우처럼 구체적인 목표는 고등학교 생활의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능동성을 부여하기에 꼭 설정해야 합니다. 고등학교 생활 중 가장 중요합니다. 대학교 지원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내신입니다. 우리는 항상 미리 내신 시험을 준비할 것이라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한 경우는 드물지 않나요? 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4주짜리 플래너를 사용했습니다. 4주 동안 매일 부담되지 않는 선의 계획을 세워 준비하면 체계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설사 하루 정도 계획을 지키지 못했더라도 4주라는 넉넉한 기간을 설정했기에 복구가 가능합니다. 4주 플래너 방법을 활용하면 효과가 좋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추가로 내신 시험이 가까워졌을 때 수업에서 시험 출제 포인트가 쏟아져 나오므로 절대 주무시면 안 됩니다. 내신 성적을 잘 관리했다면 이제는 비교과를 관리할 때입니다. 비교과에서 유의미하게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세특, 행특, 봉사, 동아리입니다. 세특. 학업 역량을 적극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학생이 뛰어나다고 한들 적게는 수십 명에서 수백 명을 관리해야 하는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당연하게도 학생들 각각의 능력을 인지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학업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보고서 등을 통해 능력을 증명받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문학 교과를 수강한 후 운율에 관심이 생겨 운율과 힙합 라임의 관계성에 대한 탐구 보고서를 작성하여 선생님께 제출한다면 영양가 있는 세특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행특. 행특은 1년간의 총체적인 활동에서 비롯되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세특처럼 특정한 활동에 집중하는 것보다 폭넓은 경험이 중요합니다. 창업 캠프나 토론 캠프와 같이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여 능동적인 생활 태도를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 더 열정적으로 활동할 자신이 있다면 학생회 임원을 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봉사활동. 봉사활동은 그 자체의 본질에 집중해야 합니다. 생활기록부를 채우기 위한 봉사활동이 아닌 마음에서 진실로 우러나오는 봉사활동이 실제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자기소개서를 쓸 때 타의로 봉사에 임했던 사람들은 느낀 점이 명확하지 않아 실제로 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적재적소에 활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본인이 진심으로 관심 있는 활동에 참여하여 능동적으로 임하면 생활기록부 기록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얻어가는 것이 있을 겁니다. 동아리. 동아리는 일반고 학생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특목 자사고 학생들에 비해 교내 활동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일반고 학생들은 동아리를 더욱 적극적으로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능하다면 희망 전공 관련 동아리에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스로 선택하는 동아리 활동이 전공 관련이라면 면접에서 유리하게 답변할 수 있겠죠? 앞의 활동들에서 공통되는 키워드는 적극성입니다. 수동적으로 학교 생활에 임하면 다른 학생들과 차별점을 둘 수 없습니다. 본인의 목표 대학과 계획에 맞게 적극적으로 학교 생활에 임하는 것 잊지 마세요. 앞의 단계가 원활히 이루어졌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대학 지원입니다. 대학 지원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파악입니다. 자신이 최상위권 대학에 붙을 수 있는데도 스스로를 과소평가하여 하향 지원하면 너무 아쉽겠죠? 저는 자기 파악을 위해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 성적 분석을 이용하였습니다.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 성적 분석은 전년도의 합격자 성적 평균 등 다양한 정보를 알려주어 대학 지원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렇게 자기 파악이 끝났으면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상향 지원을 주로 할 것인지 수시 납치를 막기 위해 하향은 쓰지 않을 것인지 등 자신만의 전략을 세워 지원합시다. 아무 생각 없이 대학 이름만 보며 지원하면 본인에게 유리한 대학이나 전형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내신 성적 관리 팁 1. 내신 시험의 출제자는 선생님입니다. 따라서 수업 시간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저도 그랬듯이 선생님의 수업에 완전히 집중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는 두 가지를 제안합니다. 하나는 앞자리 앉기입니다. 앞자리에 앉으면 선생님의 시야에 자연스럽게 노출되어 수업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선생님과 가까이에서 소통하며 시험 출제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노트 필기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필기를 잘 하지 못하는 성격임에도 저는 내신 공부할 때 노트를 놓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을 받아 적기 위해 손을 움직이다 보면 자연스레 수업 내용에 집중하게 되었고, 그렇게 모은 필기는 내신에 유의미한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모두 목적은 수업에 집중하는 것으로 동일합니다. 꼭 수업에 집중하세요. 2. 스터디를 이용하세요. 함께 공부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면 쉽게 지치지 않을 뿐더러 모르는 부분을 채우기 쉽습니다. 또한 내신 과목 중 선생님이 나눠진 과목이 있다면 스터디는 더욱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국어 과목을 자신의 반은 A 선생님이, 다른 반은 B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경우 다른 반 학생과 함께 국어 과목을 공부하면 내신 공부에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혼자 잘한다고 해서 능사는 아닙니다. 스터디를 적절히 이용하세요. 3. 고가의 학원 자료에 집착하지 마세요. 선생님의 출제 범위는 교과서 또는 약간의 참고서입니다. 교과서에 있는 읽기 자료와 본문이 문제로 활용되는 1순위입니다. 그것들을 3번 이상 읽어 완전히 나의 것으로 만든 이후에 참고서를 보도록 합시다. 참고서에 나와 있는 문제들과 예시를 활용하여 개념을 완전히 숙지하면 시험 준비는 완성된 것입니다. 교과서와 참고서를 완전히 숙지하기도 전에 자료에 매몰되어 시험을 그르치지 않도록 합시다. 수능 공부 노하우. 국어. 국어 영역은 4가지로 분류됩니다. 화작, 문법, 문학, 그리고 독서입니다. 학생들은 화작을 틀려서는 안 되는 부분, 빨리 풀어야 하는 부분으로 인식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생각은 오히려 화작에서 실수를 유발합니다. 따라서 화작에서 틀리면 안 된다는 생각보다는 주어진 대로 정확히 풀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문법은 개념과 적용 두 가지가 맞물려 돌아가야 합니다. 개념을 열심히 외웠다고 해서 실전에서 바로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기출문제들을 통해 본인의 개념을 직접 적용하는 훈련을 꼭 해야 합니다. 문학은 EBS 연계교재와 기출문제의 적절한 조화가 필요합니다. EBS 연계교재는 최소한 문학에 있어서는 필수적입니다. 작품을 미리 접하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것만큼 편안한 것이 없습니다. EBS 연계 공부가 안정적으로 되셨다면 기출문제를 통해 선지 분석을 하세요. 선지 분석은 정답 선택의 효율성을 제공할 것입니다. 독서는 기초적인 독서 능력이 중요합니다. 고가의 사설 문제집에 투자하는 것보다 난이도가 있는 과학이나 철학 서적 등을 조금씩 읽는 것을 추천합니다. 매일 30분의 독서가 여러분의 독서 영역 점수를 바꿀 것입니다. 수학. 수학은 절대적인 공부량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서의 회독과 문제풀이의 습관화가 성적 향상의 올바른 길입니다. 기본서는 계속 보셔야 합니다. 3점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다고 해서 개념이 확립된 것은 아닙니다. 21, 30번 문제도 교과서 개념을 통해 풀이를 유도할 수 있을 때가 되어야 비로소 개념이 자신에게 확립된 것입니다. 수능 직전까지 절대 기본서와 거리를 두어서는 안 됩니다. 문제풀이의 반복은 개념서의 반복과 병행되어야 합니다. 한 번 맞은 문제라고 해서 바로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는 것은 실력의 유지에서 그치게 됩니다. 맞은 문제도 다양한 풀이를 떠올려보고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문제를 곱씹을수록 실력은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절대 한 번 맞았다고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영어. 절대평가 이후 영어 영역은 효율성이 중요해졌습니다. 영어에 과도한 시간을 투자하는 것보다 그 시간을 국어, 수학, 그리고 탐구 영역에 나누는 것이 대입에 더욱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는 연계교재면 수능 영어 공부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연계교재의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고 시험장에 들어가면 2등급 이상은 보장됩니다. 인터넷 강의를 수강하거나 학원에 다니는 것은 점수 향상에 좋은 것은 자명하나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사회탐구. 사회탐구 영역은 다른 영역에 비해 필요한 공부량이 적습니다. 따라서 저는 겨울방학과 여름방학을 탄력적으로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겨울방학의 개념을 완성하고 여름방학의 문제풀이 방법을 확립하세요. 그리고 학기 중에 각각 개념, 문제풀이에 대한 간단한 복습만 얹어준다면 사회탐구로 힘들어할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탐구 과목을 선택하는 팁은 본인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문 독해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이라면 윤리 과목 선택을, 암기에 취약한 학생들은 지리 과목 선택을 피해야 할 것입니다. 사회탐구 영역은 시간의 분배와 과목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고등학교 생활과 대입은 고통의 연속일 것입니다. 고통을 잘 이겨내어 즐거운 대학 생활이 여러분 앞에 놓이면 좋겠습니다.